안녕하세요, 연애도감입니다. 오늘은 대리카톡 영상으로 돌아왔고요. 바로 첫 문장부터 설명할게요. 잘 지내 물결 물음표. 보통 어떤 상황이다 를 시작하고 알려드리는데 대리카톡 첫 문장부터 소개해드렸죠. 어떤 상황에서 잘 지내 카톡을 시작할까요? 이분은 헤어지고 3개월 이상 연락을 전혀 안 했고 차인 쪽이에요. 이럴 때 잘 지내라고 쓰는데 연애 시작할 때 애정도 레벨, 연애 중반 문제 요소, 이별 상황 매달린 빈도에 따라서 다양하게 바뀌어요. 상대방의 대답은 아 오랜만이야 땡땡 난 뭐 똑같이 잘 지내고 있지. 긍정이죠. 이별 당시 상대방은 더 좋아하는 마음이 크지 않은 상태에서 연애를 이어가는 게 너한테 상처를 줄 것 같아서 여기서 우리는 헤어지는 게 맞다. 애정도가 식어서 헤어진 상황이에요. 매달리지 않았고 시간이 꽤 지나서 안부 연락을 했는데 상대방이 반갑게 대답이 온 거고요. 다시 만날 생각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지표들을 뽑아보기 위해서 대리카톡이 진행된 거예요. 내담자는 얼굴 한번 보고 싶다고 해서 약속 잡는 게 서브 미션이고요. 메인 미션은 재회가 가능한지 체크해보는 거예요. 살짝 여유 있는 척하기 위해서 제주도 한 달 살기하고 얼마 전에 서울 왔어 이렇게 보냈어요. 물결 보낼지 키읔키읔 보낼지 흐흐 보낼지 고민했는데 키역키역은 가볍고 히응히응은 김 빠지는 것 같아가지고 내담자분이랑 10분 정도 의논을 하고 물결을 넣었어요. 물결을 안 넣는 게 깔끔한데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넣었어요. 와, 한 달 살기 물음표 숙소는 뭘로 물음표 나는 디귿디귿디귿 특이하게 답변이 왔어요. 물음표가 두 개인데 한 달 살기 뒤에 물음표 놀람이고 숙소도 질문보다 놀람이에요. 숙소가 궁금하다는 것보다 뭘로 자꾸 한 달이나 있었던 거야 보면 되고요. 나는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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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btext를 나도 한 달 살기 궁금해 하는데 그런 거 못한다 이렇게 봤어요. 이제 제주도는 안 가도 될 듯. 평이하게 카톡을 이어가기 위해서 문장을 시작했고 상대방은 부럽다, 어땠어? 왜 별로였어? 답변을 맥락 있게 넣기 위해서 괜찮았는데 한 달이나 있다 보니 이제 굳이 또 가진 않아도 히읗히읗. 상대방한테 맞춰서 히읗히읗을 뒤에 넣었어요. 한 달 동안 무엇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데 상대방의 문장을 끊어치는 걸 보고 포괄적으로 넣어봤어요. 하긴 한 달이면 여기저기 다 다녔겠네. 나도 어디든 가고 싶네. 점점점. 여기서 기점이에요. 맴도는 대화만 이어질 수 있거든요. 상대방 텐션이 좋기 때문에 카톡 핑퐁이 일어나고 있는데 내담자분한테 일상대화 맡겼다가 여기서 승부를 보자고 하셔가지고 혼자 하기가 감당이 안 된대요. 사실 일하는 곳 옮길 거라서 내가 타지에서 적응할 수 있을까 테스트 해본 건데 보내고요. 이번에는 맥거핀을 넣었는데 이런 전략은 지나치지 않나 생각하실 텐데 사용했던 이유가 내담자분이 너무 착한 유형이었고 연애하면 퍼주는 유형이에요. 상대방도 나쁜 유형이 아닌데 연애 호감도가 낮지 않았는데 잘해주게 되면서 익숙해지면서 감정이 애매하게 돼서 이별하게 되었거든요. 이 상황에서 의논을 많이 하고 극단적인 방법을 쓰고 있는 거예요. 맥거핀은 어떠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트릭을 넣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회사를 옮기는데 타지 유도했던 답변이 왔고 태국으로 갈까 고민 중 이렇게 극딜이 들어왔죠. 내담자분 미용사분이고 태국에서 한국 미용사가 꽤 높은 연봉으로 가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아시는 원장님이 방콕 아속 근처에 한국 헤어샵을 오픈했는데 오게 되면 지금보다 많은 월급을 준다고 해서 그걸 사용했어요. 상대방 헐 아예 가는 거야? 답변이 왔고 많이 생각해보고 있어. 요새 날씨 많이 덥지 이렇게 보냈고 원래 보내려고 했던 문자 막상 가려고 하니까 계속 생각났어. 그리고 느낌표 혹은 문장부 안 쓰는 거 고려하다가 물결을 두 개 넣었어요. 대리카톡을 했던 이유가 어디론가 멀리 갈 수 있는데 너가 계속 생각나서 연락한 거다 보낸 거죠. 상대방 대답이 아 아쉽긴 하네. 가면 완전히 가는 거야? 언제 가? 라는 대답을 원했었는데 이름 부르면서 땡땡아 라고 답변이 오고 10분 뒤에 혹시 기회가 되면 놀러 갈게 점점점. 근데 가게 되면 완전히 가는 거야.
거야. 놀러 갈게 라는 답변을 보고 재회 가능성이 없다 판단을 하게 되었어요. Submission을 성공해야 되니까 끊어치기를 썼어요. 사귀다 한 2년 생각하고 있어. 잘 지내 물결 고마웠어 보냈어요. 다음날 상대방이 카톡을 이어가다가 시간 되면 볼 수 있다 그래가지고 약속까지 잡아드렸는데 예상했던 대로 재회가 안 되었던 케이스예요. 좋아하지 않은 맥거핀이라는 방식을 사용했는데 상실감을 주기 위한 기법이거든요. 어디론가 멀리 떠나가게 된다는 걸 통해 가지고 극딜을 넣는 건데 이 방법을 썼으니까 1회차에서 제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었거든요. 상대방이 놀러갈게 점점점 대답을 들으면서 3개월의 시간이 지났지만 다시 만날 생각은 없구나. 약속 잡고 만나서도 흔들리지 않았고 이분의 경우 지금은 다른 분 만나가지고 잘 지내고 있다고 연락이 와서 만들게 되었던 영상인데 아쉬웠던 영상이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